안녕하세요. 오늘도 신나는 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서울 강서구 공항동에 평수 대비 정말 저렴한 쓰리룸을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이 집은 한 개동 열네 세대 육 층으로 되어 있고요. 오늘 영상으로 담을 타입은 분양평수로 이십구 평형, 구조 구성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 베란다 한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서울 집치고는 굉장히 널찍한 집이니 꼭 나오셔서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뒤로 보시는 것처럼 막힘없는 전망 볼 수 있고 구조가 조금 특이한데 실제로 보면 진짜 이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세대 남았고요. 김포공항 인근에서 쓰리룸 찾는 분들은 이 집을 한번 꼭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한 세대 특가 중입니다. 바로 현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일괄 소등 버튼 잘 나와 있고요. 반대쪽 신발장 세 칸에 가운데 선반되어 있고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바닥에 이쁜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 중 슬라이딩 도어로 잘 들어가 있고 들어가서 널찍한 거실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에 왔습니다. 거실 폭은 삼천팔백으로 꽤나 널찍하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교환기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은 천장에 이쁜 등으로 비춰주고 있고 양쪽 벽면은 필름지에 타일을 쓰셨는데 깊이감이 엄청 좋지는 않지만 넓이가 넓어서 쓰는데 크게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티비, 소파는 원하시는 곳에 놓고 이용하시면 되고 바닥은 이쁜 폴리싱 타일에 줄눈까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뒤로는 창이 좀 특이하게 되어 있고 약간 사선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다 트여 있습니다. 완벽한 전망 보실 수 있는 게 장점이 될 것 같고 밑으로는 열리는 창이기 때문에 환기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널찍한 거실 보셨고요. 반대로 돌아서 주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도 사이즈가 꽤나 넉넉합니다. 상부장, 하부장 넉넉하게 되어 있는데 아주 이쁜 톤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밥솥, 전자레인지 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도 큼지막하고 조리 공간도 여유있게 되어 있고 이런 공간도 여분 공간이 있어서 원하시면 이쪽에다 수납장 짜셔도 될 것 같고요. 가스레인지 삼 구짜리 들어가 있고 식탁 공간이 딱 있습니다. 이 앞쪽으로 식탁을 옮기시고 냉장고 뒤에 두셔도 넉넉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뒤로 오시면은 주방 베란다가 있습니다. 주방 베란다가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이쪽에 워시타워 올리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편에도 수도전기가 있어서 이쪽에다 반대편에 두셔도 됩니다. 넓게 쓸 수 있고 재활용품까지 보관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뒤로는 창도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있는 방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방도 다 트여 있네요. 사이즈를 먼저 보겠습니다. 삼천삼백에 이천삼백오십입니다. 너비가 꽤나 넓진 않지만 깊이감이 좋아서 쓰시긴 좋을 것 같고요. 자녀분 계시면 자녀분 방으로 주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다 트여 있는 게 정말 장점이 될 것 같고 바닥은 강마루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건너편으로 가면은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 역시나 사이즈가 좋고요. 안방 이쪽 보시면 다 트여 있네요. 삼천이백오십에 삼천사백으로 이쪽으로 굉장히 널찍합니다. 위쪽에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붙박이 안쪽에 설치하시고 침대 두셔도 넉넉하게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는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부부 욕실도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환기창도 들어가 있고 문 닫고 샤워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고요. 장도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동해서 메인 욕실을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분양 사무실이라서 안쪽이 조금 지저분한 짐이 있는데요. 감안해 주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충분히 샤워하시기 널찍한 공간, 여기도 거울이 달린 장도 큼지막하게 되어 있고 메인 욕실답게 널찍하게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관 쪽에 있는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사이즈가 괜찮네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삼천사백에 이천삼백입니다. 두 번째 방이랑 사이즈는 비슷하고요. 여기는 드레스룸이나 서재 공간 등으로 이용하시면 충분히 넓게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강서구 공항동이고요. 딱 한 세대 남은 집 특가를 하고 있습니다. 김포공항 인근에서 집 쓰리룸 찾는 분들은 이 집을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